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A4용지입니다. 총 18개의 A4용지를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18개의 상품들의 가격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5,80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45,940원입니다. A4용지의 평균 가격은 22,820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2,475개입니다. A4용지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5위 상품입니다. 선정 기준은 판매량과 가격입니다. 저희 집 초등애들이 매일 사용하는 A4용지 그림 그리고 오리고 자르고 장점 너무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표면이 매끄럽습니다. 4위 상품입니다. 3위 상품입니다. 2위 상품입니다. 가격 저렴한 것도 있지만 요게 무난하니 적당한 가격인 듯 인간 프린트물이나 복사용지로 쓰는데 여러모로 부담 없이 쓰기 좋습니다. 1위 상품입니다. 사실 아이 교재 프린트용으로 구입을 하는 거라 딱히 종이가 두껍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가격이 워낙 저렴하길래 얇아도 상관없다 생각으로 주문했는데 많이 두껍지도 많이 얇지도 않은 사용하기에 지장 없는 좋은 질의 종이를 사용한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민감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